어제 하는 게 재밌었어요. 그래요? 어떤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어디입니까?
이제 최종장이에요.
엄청 아팠겠다.
어떤 엔딩일까요?
어디 찾아보십시오.
우와, 멋져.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들려드릴까요?
신속하게 떠오르는군.
모든 이야기 어떤 엔딩일까요? 넌 아니면 최종장이에요?
물방울이 떨어져졌는데 소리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엄청 아팠겠다. 나도 너처럼 안아주고 싶어.
아, 음, 이제 최종장이에요?
어디
체크메이트. 안 돼, 들려드렸어요.
우리가 이긴 거지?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들려드릴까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읽어본 적 없는 책이네요. 사람들과 활기가 가득했을 것 같은 곳이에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나나나나, 나나나. 나무 그늘에서 책을 한 권 읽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어요.
모두 치워드립니다.
나나나나, 나나나.
저기 운석이 떨어졌어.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서 가보자.
아, 미안. 집들이 단정하고 보기 좋네요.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잠시 책을 닫겠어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어떤 엔딩일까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아무래도 아직 조금 어색한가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혹시 누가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죠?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어떤 엔딩일까요?
많은 걸 배웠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어떤 엔딩일까요? 마냥 좋지는 않네요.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볼까요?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제작에 관한 책을 더 읽어둘 걸 그랬어요.
찾아보십시오.
멋진 결말에 어울리는 멋진 같아요.
알파가 나타날 거야. 그래, 알았어.
책을 책을 이야기 속 보물들이 이런 모양새였을까요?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해.
음, 어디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요? 어떤 이야기가 기대되네요. 지금
으, 엄청 아팠겠다.
어떤 엔딩일까요?
어디 찾아보십시오.
우와, 멋지다. 어, 미안.
Terminate.
어떤 엔딩일까요?
우와, 멋지다.
악당과 같네요.
어, 미안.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이제 최종장이에요? 책을 바다에 빠뜨리지 않게 조심해야
이런, 적에게 선습될 것 같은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크레딧을 모으자.
어떤 엔딩일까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배를 타고 낯선 섬에 도착하는 이야기도 있죠.
잠시 후 수직 발사 장치가 활성화될 거야.
잔혹한 이야기라도
도망칠 수 없는 제 차례
어떤 엔딩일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
들려드릴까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이야기가 기대되네요. 도와드릴까요?
떠올리는군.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우리가 이긴 거지? 역시 믿고 있었어. 으, 엄청 아팠겠다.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다, 다들 모여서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될까요?
뭉쳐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멋진 물건이 탄생한 것 같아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이야기 속 보물들이 이런 모양새였을까요?
장치가 활성화됐어. 위로 올라가 봐.
누군가가 신대륙처럼 이 섬을 발견하진 않을까요? 어쩔 수 없겠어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멋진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겠어요.
뛰어오르기 전에 몇 가지 알려줄게. 착지할 곳에 장애물이 없는지 꼭 확인해봐.
그래, 알았어.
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장이 중요해요.
오, 특별한 재료잖아.
이야기 속 보물들이 이런 모양새였을까요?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장이 중요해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숨어볼까?
배를 타고 낯선 섬에 도착하는 이야기도 있죠. 이제 최종장이에요. 아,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죠.
제 차례군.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아, 훔쳐보는 것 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
멈출 수 없어. 망 찬란히
다시 책을 펼쳤어요. 발에 모래가 좀 들어가 있지만 괜찮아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따라가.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혹시 누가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겠죠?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어떤 의미인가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음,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집에 누구 계시나요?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 미안.
이야기는 이제 최종장이에요.
숨어볼까? 숨는 쪽이 다 보입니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따라가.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음악이 움직이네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아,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죠. 아, 훔쳐보는 것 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마음이 좋지는 않네요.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두근거려요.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두근거려요. 책을 바다에 빠뜨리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이런 집들이라면 서재가 남아있을지도 몰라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아야 하는 걸까요? 비극이군요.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 미안.
이제 최종장이에요? 집들이 단정하고 보기 좋네요. 동화를 읽어주세요. 책을 닫겠어요.
무섭
우와, 멋지다. 미안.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두근거려요.
우리가 이긴 거지.
네, 알겠어요. 나무는 종이의 원료죠. 여기 나무가 참 많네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망쳤소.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혹시 누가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겠죠? 그래도 나름 좋아 보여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어디 찾아보십시오.
필요한 거 있어?
잠시 책을 닫겠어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그 자신 있어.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곳을 찾았어.
거긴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그 자신 있어.
거긴 도망칠 수 없어.
게 좋을 것 같아.
강력한 이야기랍니다.
도망칠 수 약속.
꿰뚫어줄게. 약합니다. 이야기를 이야기가 기대되네요. 신체를 가지고 최종전이에요.
따라가.
찾으시는 분 있으세요? 최종전이에요?
우리가 이긴 거지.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이제 최종전이에요?
음, 엄청 아팠겠다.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해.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뭘 연구하던 곳인지 역시 아직 잘 모르겠네요. 네, 알겠어요. 이제 최종전이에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멋진 결말에 어울리는 멋진 구경이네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멋진 물건이 탄생한 것 같아요.
어서 가봐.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아무도 없는 학교는 어쩐지 처량해요. 어쩔 수 없겠어요. 혹시 누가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겠죠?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알았어. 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다투는 자신 있어. 잠시 책을 바꿨어요. 기분이 좋지는 않네요.
녹색 카드키로 잎을 훔쳐봐.
찾으시는 분 있으세요? 이제 최종전이에요? 이곳은 아무도 정리해주지 않았나 봐요.
도망칠 수 없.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나나나나, 나나나.
어쩔 수 없어요.
우와, 멋지다. 어, 미안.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조마조마하게 되네.
아무도 없는 함정은 어쩐지 처량해요. 당신은 자신 있어. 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그래, 알았어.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 미안.
위장하겠습니다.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랄랄랄랄랄랄라. <laughs> 비극이군요.
따라가 위장하겠습니다.
저긴 어떤 동물일까요? 훔쳐보는 것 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그래, 알았어.
동물들한테 인기가 많은 장소일 것 같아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찾으시는 책 있으세요? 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아야 하는 걸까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찾으시는 책 있으세요? 어떤 이야기예요?
엄청 아팠겠다. 걱정은 이곳에 필수야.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으, 엄청 아팠겠다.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좋지는 않네요.
엄청 아팠겠다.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포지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나나나나 나나나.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안전한 지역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 내가 위치를 알려줄게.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잠시 쉬면서 정비하자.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쉴 시간은 더 이상 없을 거야.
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잠이 중요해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잠깐, 이 지역은 안전하지 않을 것 같아.
두근거려요.
다른 지역으로 빨리 이동하자.
오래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아직 마음의 준비가... 응원하고 있을게.
이러면 사람들이 함정에 먼저 걸리고는 하더라고요.
꼭 동화 속 마술 인형같이 생겼네요.
인형이라도 있어서 다행이야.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꿰뚫어줄게. 읽어본 적 있는 책이네요. 꿰뚫어줄게. 어떤 엔딩일까요? 눈 아프면 인상이에요.
물방울이 떨어져졌는데 소리를
지금
엄청 아깝겠다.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아, 아니요. 충분히 전이에요. 체크메이트. 안 돼. 들려드릴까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마지막 페이지는 늘 두근거리죠.